속옷 외길, 메리야스 신화 BYC 창업주 한영대 전 회장 별세. 서울 연합뉴스 이신용 기자. 국내에서 메리야스 신화로 잘 알려진 내의 전문업체 주식회사 비와이씨의 창업주 한영대 전 회장이 십육 일 별세했다. 향년 백 세. 십칠 일 비와이씨에 따르면 천구백이십삼 년 전북 정읍에서 오남 일녀 중 셋째로 태어난 한 전 회장은 포목점 점원으로 일을 시작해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십오일 비와이씨의 전신인 한흥 메리야스를 설립했다. 광복 직후 물자 부족으로 인해 국내 내의 생산량이 국민 삼십칠 점 육 명당 한 장꼴에 불과했으나 한 전 회장은 국산 일 호 메리야스 편직기를 만들어 내의 생산성을 크게 높였다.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전주로 사업장을 옮겼고 이후 국내 최초로 아염산소다를 활용한 표백 기술을 개발해 백양상표를 출시했다. 속옷 사이즈도 세분화해 나갔다. 이전에는 속옷 사이즈를 대중, 소로 구분했지만 한 전 회장이 이를 사 단계로 나눠 표준화하는 데 앞장선 것이다. 평소 속옷 외길, 품질 제일주의 정신을 강조해온 한 전 회장은 과거 미쓰비시 상사가 일본 수출을 제안했을 때도 아직 수출할 만큼 우수하지 못하다며 거절한 일화로도 유명하다. 천구백팔십오 년 해외 진출 과정에서는 당장 효과를 낼 수 있는 오이엠 방식 대신 독자 브랜드 개발을 통한 수출을 선택해 인지도를 높였고 천구백구십육 년 사명을 백양에서 비와이씨로 변경했다. 해외 사업이 한창 잘 될 때는 세계인은 비와이씨를 입는다는 슬로건으로 세계 칠십팔 개국의 팔천만 달러 규모의 메리야스를 수출하기도 했다. 한 전 회장은 천구백팔십오 년 평택동중학교와 평택동고등학교의 학교법인을 한영학원으로 명의 변경하고 이사장에 취임해 장학금 칠억 원을 출연하는 등 교육에도 투자했다. 한 전 회장은 국가산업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은탑산업훈장, 동탑산업훈장 등을 받았으며 이천십팔 년 경영일선에서 물러났다. 유족으로는 한남용, 석범, 기성, 지영씨가 있다. 비와이씨는 올해부터 차남인 한석범 회장이 이끌고 있고 손자인 한승우 상무가 경영 수업을 받고 있다. 빈소는 서울 여의도 성모병원 장례식장 브이아이피 투 호실이며 발인은 십구 일이다. 이메일 주소. 저작권자 연합뉴스. 무단 전재 재배포 금지.